도치를 할 거예요. 여러분, 도치가 뭐예요? 둘리친 거 아니에요. 걔는 또치고, 저는요 둘리 좀 싫어해요. 근데 진짜 싫어하는 건 짱구예요. 짱구 너무 싫어요. 진짜 걔는 민폐 캐릭터예요. 그건 아이들 정서상에도 너무 안 좋아요. 제가 봤던 것 중에 제일 열받았던 게 짱구가 엄마랑 같이 백화점인가 마트에 간 거야. 짱구가 막 뛰어다니는 거야. 엄마가 짱구야 뛰어다니지 말아야지. 그럼 아 그래? 그럼 굴러다녀야지. 아 그래서 막 굴러다니는 거야. 우와, 그걸 보는데 막 우와 막 만화를 보면서 막 완전 빡치는 거야 막. 왜 그, 그런 거 알아? 이런 마트 가면 애 누워있고 막 와, 가자 엄마 가자 그러면 막 가고 남편은 아, 왜 그래? 그래서 아유 어, 빨리 가 빨리 와 너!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이 장면 그걸 막 만화 어 너무 싫어. 아, 너무 싫어 걔. 막 맨날 이렇게 바지 벗고 와 와 와. 너무 싫어. 근데 둘리도 정말 싫어. 야, 둘리는 사실 유기 공룡이잖아. 알아? 얘 하천에 버려진 애야. 하천에 버려져서 이렇게 죽어있고 있던 유기 공룡이라고. 어? 그걸 갖다가 길동이 아저씨가 뭐 한 거야? 주워온 거잖아. 그럼 얘는 유기가 되는 애고 보금자리를 새로 찾은 애잖아. 근데 이 새끼가 뭐 했어? 깐따삐야 데리고 오고 또, 또치 데리고 오고 해가지고 막 길동이 몰아내고 그런 거 아니야. 나쁜 새끼야. 나쁜 새끼. 여하튼 자, 도치고문 봅시다.